탄산보다 치아를 더 녹여버리는 음식 네 가지. 탄산음료가 치아에 나쁘다는 건 다들 아시죠? 그런데 이 음식들은 탄산보다 더 위험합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터치하면 온가족 건강이 찾아옵니다. 백세살롱. 첫 번째, 레몬입니다. 레몬은 콜라보다 더 강한 산성입니다. 건강하다고 레몬물을 자주 마시면 치아가 녹습니다. 빨대를 사용하고 마신 후엔 물로 입을 헹구세요. 두 번째, 이온 음료입니다. 이온 음료는 운동 후 많이 드시죠? 산도가 매우 높고 당분도 많아서 치아 부식을 일으킵니다. 특히 천천히 마시면 치아가 산에 오래 노출되어 물을 번갈아 마시고 빨대 사용하세요. 세 번째, 과일 식초입니다. Apple cider vinegar, 흑초 같은 식초 음료가 인기죠. 산도가 극도로 높아서 치아를 빠르게 부식시킵니다. 반드시 물에 희석해서 드세요. 네 번째, 탄산수입니다. 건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산성입니다. 특히 레몬향 첨가 제품은 더 위험합니다. 치아에 닿는 횟수를 최대한 줄이세요. 산성 음식 먹은 후엔 삼십 분 뒤에 양치하세요. 바로 닦으면 더 손상됩니다.